찬송 이백십팔 장을 찬양하며 칠월 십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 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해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생명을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이백십 장을 우리 박수하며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시온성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고백한 후에 저와 여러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교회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던 중에 이런 기도가 제 입술에서 흘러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 대림교회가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주인 되신 교회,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성령님이 이끄시는 교회, 또 하나님의 부흥을 경험하는 교회를 위하여 기도했던 적은 있지만 오늘 생각해보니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우리가 아는 단어와 또 우리가 경험한 것들에 한해서 우리는 기도하게 됩니다. 그러나 말씀을 의지하여 하는 기도, 또 말씀대로 이루어지길 소망하는 기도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제 입술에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교회가 되게 해주시길 소망하는 기도가 나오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네 절이지만 자세히 보면 이 네 절의 말씀은 한 문장입니다. 한 문장으로 된 바울의 권면 안에 빌립보 교회를 향해 품었던 바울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이런 성도가 되고 이런 교회로 세워져 간다면 자신 안에 기쁨이 충만해질 것 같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빌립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서신으로 보냅니다. 그 메시지가 무엇인지 우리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바울은 가장 먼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 한 마음을 품는 교회가 되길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하라는 메시지입니다. 바울은 같은 마음, 같은 사랑, 뜻을 합함, 한 마음이라는 표현을 네 번이나 연이어 사용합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인에게 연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가 머리 되시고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공동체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일치와 연합을 강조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빌립보서 사 장 이 절 말씀을 보니 빌립보 교회 안에 성도들 간에 불일치와 다툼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실명을 거론하며 유오디아와 순두게에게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권면합니다. 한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어떤 한 사람의 말과 생각에 동의하여 같은 마음을 품는 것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권면하는 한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오늘 말씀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 안에서 권면하고 위로하는 마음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령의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의 마음으로 하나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같은 사랑을 가지고 성령 안에서 뜻을 합하는 그 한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저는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 품었던 그 마음이 우리 대림교회에도 이루어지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과 성령의 뜻 안에서 하나 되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무엇을 결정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한 분이신 성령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는 교회로 서나가게 되길 소망합니다. 또 하나의 모습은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바울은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다툼이나 허영입니다. 여기에서 다툼이란 에리세이아라는 헬라어로 이기심에서 비롯된 파당적 태도를 뜻합니다. 교회는 당 짓는 일을 삼가해야 합니다. 당을 짓는 것은 교회의 하나됨을 해치는 행동입니다. 끼리끼리 문화가 형성되면 하나됨이 깨어지고 공동체 안에 새 가족이 등록을 해도 정착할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허영도 교회의 하나됨을 방해합니다. 허영이란 케노독시아라는 헬라어로 헛된 영광이나 과시를 뜻합니다. 자신을 드러내는 행위나 영적 우월감을 통해 자신의 인간적 영광을 구하는 것에 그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허영이 있는 사람은 자신 이외에 다른 사람의 이익이나 입장을 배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 중심적으로 행동합니다. 결국 자신의 이익을 쫓아 타인에게 상처를 주고 공동체를 흔들기도 합니다. 그런 이유에서 바울은 교회가 연합할 수 있는 방안으로 겸손한 마음을 제시합니다. 겸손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입장과 유익을 배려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한 공동체를 세워가려면 우리가 더욱 낮아져서 서로 겸손으로 옷 입어야 할 것입니다. 어떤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결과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것은 과정입니다. 결과는 하나님께 달려있죠. 그런데 그 결과가 도출되는 과정 속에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서로를 존중하는 모습이 있는가가 그 교회의 진짜 모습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마음이 나뉘어지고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일을 우리는 삼가해야 합니다. 무엇이 더 합리적인가를 결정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교회가 평안한가가 중요합니다. 자기를 낮추는 겸손한 마음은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 공동체를 하나로 묶어줍니다. 그렇다면 자신을 낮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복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복음으로 인해 자신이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죄인임을 깨달은 사람이라면 우리는 결코 교만할 수 없습니다. 자기를 낮추는 참된 겸손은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렇게 될 때 다른 사람 앞에서 자신을 높이려 애쓰지 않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연약함 속에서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연약함을 돌보고 섬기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자기를 낮추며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는 교회, 우리 대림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끝으로 자기 일을 돌볼 뿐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는 교회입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잘하는 것보다 잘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습니다. 잘하는 것보다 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을 돌보며 함께 자라나는 우리 대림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욕이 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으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한 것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아멘. 덜 귀히 여기는 그것을 더욱 귀한 것으로 입혀주는 교회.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며 균형 있게 함께 자라는 교회. 그래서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는 교회. 이런 빌립보 교회가 되길 소망했던 것이 바울의 마음이었습니다. 이 마음은 비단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 품었던 마음일 뿐만 아니라 오늘 이 땅의 교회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바울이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빌립보 교회를 떠올리며 정말 이런 교회로 성장할 때 나의 기쁨이 충만할 것이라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 대림교회가 하나님께 그런 교회로 기억되길 소망합니다. 성령 안에서 한 마음을 품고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를 나보다 낮게 여기며 서로를 돌보아 함께 성장하는 그런 교회, 그런 우리 가정, 그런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이 시간이 더해갈수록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속한 예배 공동체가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성령 안에서 하나 된 교회가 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온전히 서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순종하셨던 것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며 함께 자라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마지막 때에 우리 대림교회가 복음의 증인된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세워나가는 교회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이 층 교육시설 리뉴얼의 모든 진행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이 감독자가 되어주셔서 아름다운 예배와 교제의 공간이 완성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에게 날마다 성령의 능력과 하늘의 은혜를 덧입혀 주셔서 성도들에게 좋은 꼴을 먹이며 바른 길로 인도하는 목회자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가정을 성전 삼아 미디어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교회의 하나됨과 연합을 위해 쓰임받는 신실한 믿음의 일꾼이요, 이를 위해 무릎 꿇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 삶의 목적 되시고 이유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